반가워요 여러분. 신발 전문 유튜버 보끌입니다. <laughs> 제가 코디할 때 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정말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정작 신발에서는 뭐가 중요해요? 저는 딱 이거 두 가지면 되거든요. 예쁜 거랑 편한 거랑. 모셔놓을 신발 필요 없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절대 모셔놓지 않을 것 같은 라인업들을 좀 준비했거든요. 뛰어다녀도 될 만큼 편한 신발만 오늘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릴 신발은 로퍼랑 메리제인에서 요 세 종류 있고 부츠 세 종류예요. 다 ROCKPORT 제품인데 ROCKPORT 하면 여러분들 아시죠? 진짜 발 편한 신발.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 신발이 뭐가 얼만큼 편한데 얼만큼 편하냐면 ROCKPORT 이 부사장님께서 여기서 나오는 구두를 신고 마라톤을 완주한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정도로 기술에 자신 있다 이거죠. 근데 우리가 왜 흔히 고도 기술이 들어간 발편한 신발이 브랜드 하면 약간 좀 디자인이 아쉽더라 이런 생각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제 세상이 바뀌었어요. 기술만 있다고 해서 신발이 선택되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인지 발은 진짜 편한데 요즘에 우리가 딱 신고 싶은 신발들로만 라인업이 돼 있더라고요. 제가 또 그렇게 골랐어요. 제가 촬영 준비하면서 신어보니까 이런 게 약간 내 삶의 질을 올려주는 거 아닌가? 이 락포트가 너무 발이 편하고 예쁘기 때문에 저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하는데 이 바쁜 현대사회생활 속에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골반도 아프고 발, 다리 이렇게 아픈 부분들 있잖아요. 내가 그렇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더욱더 강력하게 추천을 할게요. 왜냐하면 신어보니까 진짜 마라톤 뛰어도 되겠더라고요. 그럼 이제 여러분 하나씩 좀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자라 부츠입니다. 그레이 바지가 너무 중요하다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그레이 신발까지는 제가 왜 생각을 못했을까요? 여기저기 코디를 해보니까 너무너무 코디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무조건 1순위로 좀 보여드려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냥 호불호 없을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좀 클래식하다고 보면 되죠. 앵클 부츠이고 앞코가 살짝 스퀘어지면서 둥글어요. 진짜 유행을 안 타고 트렌디한데 트렌드랑 상관도 없기도 해요. 이런 게. 천연 양가죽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 브라운 스웨이드랑 블랙 가죽 세 가지가 있어요. 디자인은 심플하고 컬러 예쁘니까 딱 좋다. 쉐입도 내 마음에 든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숨은 락포트만의 비밀 병기가 있겠죠. 제가 진짜 편하다고 했잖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신발 모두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기술이 바로 트루테크 기술인데 충격 흡수를 발 뒤꿈치도 해주는데 얼마나 흡수를 하는지 우리 다리, 무릎, 발목에 있는 충격들을 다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부츠를 feminine하게 딱 차려입고 신겠다 했을 때는 사실 그날 하루 발 불편한 거 우리 예상은 하잖아요. 그거 없어.
완벽하게 편해요. 굽은 5cm인데 실제로 신어보시면 믿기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편해서. 발 들어갈 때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안에 내피도 외피랑 같은 양가죽 스웨이드를 쓰고 여기 지금 이 윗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라이닝 부분. 이 부분은 양가죽을 썼습니다. 그래서 맨발로 신을 일은 사실 없겠지만 이 신발이 진가는 맨발을 신어보시면 아, 보끌이 뭐 말하는지 알겠다 하고 아실 것 같아요. 얼만큼 편안하고 얼만큼 부드러운지. 엘리시아 페니로퍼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이 로퍼도 전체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컬러 보시면 양가죽 스웨이드에서 오는 고급짐이 정말 잘 보인다? 기본 로퍼 같은 경우는 발만 편하다 싶으면 어떤 착장에도 매일매일 신을 수 있는 종류라서 이렇게 질 좋은 신발일수록 기본 스타일이 가장 활용도가 좋거든요. 외관은 클래식 자체이면서 안에 보시면 푹신한 게 선이 이렇게 있으면서 3등분으로 나눠지더라고요. 안에 내부가. 내 발 뒤꿈치, 발 아치, 발바닥 여기를 다르게 지지를 해줘요. 그래서 진짜 하루 종일 걷고 뛰어도 될 것 같은 로퍼. outsole은 우드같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미끄러지지 않는 고무입니다. 발이 이렇게까지 된다고? 된다니까요. <laughs> 그 정도로 편해요. 로퍼 추천 괜찮은 거 해달라는 분들 너무 많았는데 딱 이 정도면 제가 자신 있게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 마리사 부츠입니다. 진짜 예쁘죠? 부츠에서 특히 앵클로, 뾰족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진짜 유용할 거예요. 천연 양가죽 스웨이드인데 스웨이드 재질이 블랙에서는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까맣게 조직감 되게 곱다고 해야 되나? 너무너무 고급져 보여. 보통 이 앞코의 느낌도 예뻐야 되는데 근데 옆에서가 보면 이 굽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얇게 떨어지는 거 이거 예쁜데 실제로 보시면 여기에도 약간 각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으로. 자동적으로 좀 섹시한 느낌. 진짜 날씬하게 새끈하게 빠졌잖아요. 발목 부리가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불편할까 봐 여기 고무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신발도 맨발로 신어보시면 느낌을 아는데 발목 닿는 부분이죠. 라이닝 부분은 진짜 진짜 부드러운 양가죽. 내피는 양가죽 스웨이드. 왜 이렇게 뾰족한 건 난 불편하더라. 아니, 이 마리사 부츠는 트루테크는 발바닥에 기본 탑재되어 있고 추가로 다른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토탈 모션이란 기술인데 그냥 한마디로 걸을수록 편하다. 이런 신발 오래 신다 보면 내 걸음 습관이나 발 모양에 따라서 신발 조금씩 옆으로 틀어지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방지해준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내 코디를 확 살려줄 것 같은 신발.
이베테 롱부츠입니다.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기본 롱부츠예요. 앞에서는 좀 날씬하죠. feminine한 스타일 잘 어울렸다가 옆에서 보면 outsole이 약간 워커형. 그래서 이건 또 캐주얼한 것도 어울리고 종아리 두께가 다 다르잖아요. 또 트랜스포머가 되는 게 여기 바깥쪽으로 지퍼가 또 있어요. 다리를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다 열면 그냥 하나의 디자인처럼 보이더라고요. 내가 종아리가 딱 맞다. 그럼 이렇게 신으시면 되는데 내가 어떤 바지를 입을 때 바지 분량이 좀 많아서 이렇게 꽉 끼면 또 피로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딱 열어줘도 되는 진짜 신박한 부츠더라고요. 제가 롱부츠 같은 경우는 신었을 때 내 다리가 얼마나 가늘고 곱게 보이느냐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서 완전 합격입니다. 이거는 피팅 보셔야 알아요. 굽은 3.5cm이고 여기에도 발바닥에 트루테크가 적용되어 있거든요. 롱부츠는 오래 신으면 사실 피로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편하네. 이런 것도 진짜 하나 있으면 10년각 아닙니까? 키아라 로퍼 2입니다. 너무 귀엽죠? 일단 만든 매임새가 너무 좋고 솔의 비율? 신발 신었을 때 이 예쁜 느낌이 실물이 훨씬 낫더라. 어퍼는 전체 천연 소가죽, 그리고 밑창은 합성 고무인데 굽은 3cm, 그리고 여기도 발바닥, 발목, 무릎 다 보호하는 기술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또 토탈 모션 들어가 있어요. 걸을수록 편하다 이거죠. 발 뒤꿈치 안쪽으로 또 cushioning이 따로 들어가 있어서 내 발 뒤꿈치는 절대 절대 까질 일이 없다. 반창고, 그게 뭐니? 다른 신발들 다 가벼워요. 근데 얘는 좀 무거워요. 많이 걸어본 날은 불편한 거 느끼신 분들은 안 신게 되기도 하는 게 로퍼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은 좀 정착해도 되죠. 에이버2 발레 슈즈입니다. 이 메리제인 슈즈는 기본이기도 한데 요즘 가장 트렌디하고 내가 아직도 없다. 그렇다면 여러분 저는 이거 제가 신어본 중 말이 안 되게 편해요. 운동화 가장 편한 거 있죠. 그거 정도 돼요. 심플한 디자인에 날씬하게 빠졌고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요. 이 밴드는 여기 지금 창구멍처럼 나와 있죠. 여기를 들어가서 내부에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으면 발 등에서 잡아준 느낌도 좋고 발바닥은 트루테크. <laughs> 굉장히 굉장히 편하네요. 신발 신었을 때 여기 부드럽지 않으면 그건 아무리 비싸고 명품이어도 필요 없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여기는 부드러운 정도를 넘어서서 여기만의 cushioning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복숭아뼈 뒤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진짜 편하네요. 이거야말로 러닝해도 될 것 같은 메리제인입니다.
제가 지금 오렌지색 니트를 입고 아우터는 약간 색감이 있는 아이보리 톤을 입고 울 팬츠 버뮤다를 입고 그리고 이제 가방 이렇게 들고 여기에 딱 그레이예요. 양가죽 스웨이드의 고급스러움이 빛깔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는 이제 양말 코디를 같이 했는데 완전 그레이를 맞추진 않고 살짝 카키톤 도는 걸로 이렇게 톤톤으로 맞춰봤습니다. 굽이 5cm 정도 되는데 내 키만 커졌지 느꼈을 때의 체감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특히 이렇게 뒤로 굽이 올라갈 때는 밑바닥 있죠. 여기서 많이 받쳐줘야 되는데 다른 어떤 신발들보다 월등하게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해서 계속 가도 될 것 같은 느낌? 그 정도로 편해요. 앞코가 스퀘어지면서 둥근 느낌이어서 그냥 긴 바지 입고 부츠를 다 가리고 이 앞코만 보여도 충분히 예쁠 신발. 그레이는 진짜 하나 있어야 된다. 지적인 느낌으로 안경까지 코디를 완성했는데 로퍼는 클래식 아이템이기도 하고 트렌디한 아이템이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클래식 룩 같기도 한데 또 약간 좀 트렌디한 감성도 넣어가면서 코디를 해봤어요. 어때요? 이 엘리샤 페니의 색감, 호불호 없는 디자인 예쁘죠? 그리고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어요. 로퍼 진짜 오래 신으려면 둥근 로퍼가 오래 간다. 그리고 페니 로퍼 있잖아요. 이 디자인 진짜 오래오래 신거든요. 가죽이 너무 좋으니까 진짜 신발 좋아 보인다. 이 페니 로퍼는 발등에 이제 요 스트랩이 있기 때문에 발등 높으신 분들은 사이즈를 조금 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굽도 적당하고 이거는 그냥 꼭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 자, 여러분 이렇게 아찔한 신발 신을 때는 바지 슬림한 게 좀 예쁜 것 같아. 블라우스, 오버핏 울자켓 입고 빅 백 들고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새까만데 앞코 진짜 예쁘고 옆에 굽도 진짜 예쁘고 이 신발 뾰족한 것 때문에 저는 발볼이 넓어요 하신 분들 의문을 가지실 것 같아요. 공간이 넓어요. 저는 발볼이 그냥 평균이에요. 근데 저 지금 양말을 신고 신었는데도 안에가 있어요. 여유 공간이. 이렇게 새끈한 신발 신고 하루 종일 내가 진짜 편할 수 있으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다? 이게 5cm란 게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발 뒤꿈치, 발 아치, 발 앞부분까지도 너무 편해서 저 진짜 이렇게 해갖고 뛰고 싶은 심정이에요. 야! 엄청 편해요. 엄청 엄청. 총장이 길이감이 안정감이 있어요. 제 복숭아뼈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기준으로 이만큼 올라와서 바지로 딱 덮어 입었을 때 안정감 있게. 디자인이 정말 날씬하고 아찔하게 빠진 거에 비해서 실제로 착화했을 때는 되게 통넓은 운동하시는 느낌? 바로 그거야.
이베트 신었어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계속 부동 자세. 옆에서 보면 굽은 캐주얼한데 앞모습은 또 세상 날씬하고 위에서 봐도 신발 날씬해요. 종아리가 두꺼운 분들도 있지만 또 많이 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 지퍼만 싹 내려주면 이만큼 공간이 남잖아요. 요거 자체가 또 디자인처럼 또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롱부츠는 또 기장이 중요하잖아요. 앞에서는 좀 길이감이 올라오고 옆에서 사이드로 싹 내려가죠. 그리고 뒤에서는 좀 낮아요. 자, 이러면 앉았을 때 여기 접히는 것이 너무 편하잖아요. 진짜 부츠 신고 하루 종일 걸어도 편하게 걸을 수 있다면 뭐 최고잖아? 셔츠 입고 몽실몽실한 니트 입었는데 캐주얼한 것 같으면서도 또 슬림한 바지 입고 약간 좀 feminine한 느낌도 있잖아요. 가방 딱 이렇게 메고 두 가지 느낌을 다 가지고 있는 부츠. 키아라2 신었어요. 컬러감이 예술이야. 코코아 브라운 컬러인데 이게 스웨이드에서 오는 연하면서도 그리운 컬러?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로퍼와 양말은 또 중요하잖아요. 되게 고민 많이 하다가 짙은 컬러감이 드는 블루 컬러를 매치를 해봤거든요. 이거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가죽 스커트 입고 패턴 있는 니트로 마무리했어요. 하루 종일 걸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편하기 때문에 활동 많은 나의 모든 life에 come on come on. 이 키아라2는 발볼의 여유감이 그렇게 있진 않아요. 왜냐면 페니로퍼 디자인들 감싸는 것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좀 잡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 사이즈에서 발볼이 넓다 하면 반 사이즈 up 해야 더 잘 신으실 것 같아요. 이 에이버2의 이 스트랩이 존재감이 있으니까 사실 양말 안 신고 이렇게 미끈하게 쭉 뺐을 때 그 예쁨이 좀 더 드러나서 코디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걸어 다닐 때 발 마사지 받나 그런 기분 들 정도로 편해요. 어디 어디가 그렇게 편하냐면 밑창에 제가 이거 뭐 3등분 막 돼 있다 했잖아요. 밴드 부분도 편한데 이 안에 맨살을 닿는 요 느낌 있죠. 이거까지, 그리고 요 뒤에 이 축까지 진짜 완벽하게 편해요. 너무너무. 여기 있죠. 맨발에 신었을 때 신발과 살이 닿는 부분들 조금 예민하잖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겉에도 트렌디하고 예쁘지만 내실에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다? 진짜 많이 신을 것 같아. 이거는 정말 편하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신발이 다 스타일도 좋고 다 편하다고 하니까 한번 신어보고 싶은데 나는 나의 어떤 스타일리시한 착장에 이 락포트 신발을 코디를 하고 싶다 댓글 남겨주시면 10분 추첨해서 이 로퍼 드릴게요. 저 지금 응모하려고요. 가자! <laughs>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